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제16장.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가사 사람들에게 삼손이 왔다고 알려지매
삼손이 왔다.
그들이 곧 그를 에워싸고 밤새도록 성문에 매복하고 밤새도록 조용히 하며 이르기를
새벽이 되거든 그를 죽이리라.
하였더라. 삼손이 밤중까지 누워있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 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떼어가지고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로 가니라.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로 올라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꾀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능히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은 1100개씩을 네게 주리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하건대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만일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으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을 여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그것으로 삼손을 결박하고 이미 사람을 방 안에 매복시켰으므로 삼손에게 말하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삼손이 그 줄들을 끊기를 불탄 삼실을 끊음같이 하였고 그의 힘의 근원은 알아내지 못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보라, 당신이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청하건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이제는 내게 말하라.
만일 쓰지 아니한 새 밧줄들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들릴라가 새 밧줄들을 가져다가 그것들로 그를 결박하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삼손이 팔 위에 줄 끊기를 실을 끊음같이 하였고 그때에도 사람이 방 안에 매복하였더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때까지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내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그대가 만일 나의 머리털 7가닥을 베틀의 날실에 섞어 짜면 되리라.
들릴라가 바디로 그 머리털을 단단히 짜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어 베틀의 바디와 날실을 다 빼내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르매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들릴라가 삼손이 진심을 다 알려주므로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을 불러 이르되
삼손이 내게 진심을 알려주었으니 이제 한 번만 올라오라.
블레셋 방백들이 손에 은을 가지고 그 여인에게로 올라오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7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놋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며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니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에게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3,000명가량이라. 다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끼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예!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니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
20년 동안 사사 생활을 하고 이야기가 마무리가 될 듯한데 갑자기 삼손이 엉뚱하게 가사에 가 있고 그곳에서 기생을 만나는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블레셋인들은 기생 들릴라를 삼손에게 보내어 밤중에 삼손을 기습해보려 하기도 하고 또 들릴라를 통해 삼손의 힘의 원인을 계속해서 알아내려고 하지만 계속된 실패를 맛봅니다. 4절에 보시면 삼손은 들릴라를 사랑했다고 밝힙니다. 삼손은 들릴라의 계속되는 질문에 다른 답을 주었으나 계속되는 질문 가운데 결국에는 세 번째부터는 그의 머리와 힘이 결속되어 있다라는 힌트를 주고 네 번째는 그의 약점을 이야기합니다. 결국 들릴라의 계교와 블레셋의 전략에 삼손은 두 눈이 뽑힌 채로 결박당해 버립니다. 온갖 고난과 수치를 당한 삼손은 28절에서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을 부르짖으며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로 강하게 하사 블레셋 사람이 나의 두 눈을 벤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의 머리가 다시 자라났고 삼손은 블레셋인들이 연회를 하고 있는 장소에 두 기둥을 잡고 무너뜨려 살아있을 때보다 죽인 자가 더 많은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블레셋을 죽이는 것으로 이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삼손의 이야기는 한 인간의 일생이 하나님을 멀리 떠나 또한 다른 존재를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이 당신의 나라를 위해 사용하라고 주신 이 힘을 자신의 개인적인 과시의 형태로 사용하기도 하고 넘어지고 실수하는 연약한 인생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또한 그 삼손의 힘의 근원은 머리카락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나라를 이루시되 한 개인의 삶을 기계처럼 세팅해 두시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날마다 기회를 주시며 스스로 상황을 깨닫고 선택할 수 있도록 설득하시며 회복해 나가십니다. 그러므로 삼손의 이야기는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삼손이 머리카락에서 힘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삼손의 힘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나 개인의 소유, 능력, 성취들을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 온전히 내 것인 것처럼 살아가고 그것들을 주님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힘은 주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임을 고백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는 언제나 매순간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하나님께 이번만 나로 강하게 하사라고 고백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 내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은 내 힘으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해야 합니다. 삼손의 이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고 시간과 장소와 상관없이 이 고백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이스라엘을 이끌었던 한 지도자 삼손은 자신의 기분과 또 자신의 이기적인 욕심으로 행동하고 이스라엘을 위하는 마음으로 사사의 사명을 감당하지 않았지만 우리의 진정한 지도자이시자 진정한 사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의 사명을 이루셨습니다. 삼손이 두 기둥을 뽑아 자신을 희생하며 블레셋을 무너뜨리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듯 우리 주 그리스도께서는 두 나무를 통해 자신을 희생하며 사단을 결박하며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진정한 사사이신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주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이번만 강하게 하사 고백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